여름에 일본에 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마츠리. 유카타 입고 야타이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불꽃놀이까지. 이게 바로 여름 일본 감성입니다. 지역마다 큰 전통적인 마츠리를 소개해드리면 후쿠오카를 대표하는 마츠리 야마카사, 1톤이 넘는 가마를 사람들이 들고 도심 속을 전력 질주하는 마츠리. 7월 15일이 하이라이트. 여름 후쿠오카 하면 야마카사 시즌에 맞춰서 가는 걸 추천. 쿄토의 고잔노 오쿠리비, 8월 16일에 쿄토를 둘러싼 5개의 산에 불로 거대한 글씨를 쓰는 마츠리. 쿄토 여름 밤하늘이 예술 그 자체가 됩니다. 그리고 쿄토 하면 일본 3대 마츠리 중에 하나인 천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기온 마츠리가 있습니다. 7월 한 달 내내 이어지는 초대형 행사 도쿄의 코엔지 아와오도리. 10,000명의 사람들이 일본 전통춤을 추는 마츠리로 400년 전통이 있습니다. 2025년에는 8월 23일, 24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오모리의 네부타 마츠리, 일본 동북지방을 대표하는 마츠리. 한지로 만든 거대 조형물인 네부타가 메인인데 전문 기술자 300명이 3개월에 걸쳐 제작. 8월 2일에서 7일 사이에 열리니 꼭 가보세요. 오사카의 키시와다 단지리 마츠리. 4톤이 넘는 단지리를 사람들이 전속력으로 끌며 커브를 질주. 이게 오사카 스타일. 9월 중순에 열립니다. 그리고 오사카에는 또 하나 일본 3대 마츠리 중에 하나인 텐진 마츠리가 있습니다. 7월 24일, 25일에 열리고 마지막에는 화려한 불꽃놀이까지. 더워도 여름에만 볼 수 있는 일본 감성, 전통과 열기, 감동이 넘치는 일본 마츠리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진짜 일본 이야기는 멘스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